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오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영원 자이언트가 선행을 노려나옵니다. 바깥쪽으로는 사 번 젠틀 야라와 칠 번 누리천왕이 선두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이 번 킹칼레가 사, 오 위권, 외곽에서는 오 번 발더스 드래곤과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중간 그룹에 따라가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 이 번 킹칼레와 팔 번 나소챗, 바깥쪽을 도는 구 번 땡큐 대천이 뒤쪽에 젖어 있습니다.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 크지 않은 상황으로 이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영원 자이언트, 이제 반마신차 좁혀 나오는 사 번 젠틀야라, 여기에 바깥쪽 칠 번 누리천왕이 여전히 삼 위, 안쪽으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오 번 발더스 드래곤, 기대를 모으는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선두권 가장 뒤쪽 바짝 육 위권으로 격차 좁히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삼 번 영원 자이언트와 사 번 젠틀야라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져 있고, 그 바깥쪽으로 역시 반마신차로 따라가는 칠 번 누리천왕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클림트 월드와 오 번 발더스 드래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사, 오 위, 여기에 육 번 창조의 아침도 계속해서 격차 유지하면서 선두권 뒤쪽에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영원 자이언트, 사 번 젠틀레라 여전히 두 마리 반마신차의 접전 상황입니다. 이제 육 번 창조의 아침이 승부수를 띄우면서 바깥쪽 사 위까지 노려나오면서 삼 코너를 선해 사 코너 진입하는 시점입니다. 삼 번 영원 자이언트와 사 번 젠틀레라, 여기에 칠 번 누리천왕, 안쪽에 오 번 발더스 드래곤이 사 위권 따라가면서 사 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창조의 아침은 아직까지 바깥쪽 오, 육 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삼 번 영원 자이언트와 바깥쪽 칠 번 누리천왕, 한가운데 사 번 젠틀레라는 이 위로 밀려났고 다시 바깥쪽 오 번 발더스 드래곤이 치고 납니다. 칠 번 누리천왕과 오 번 발더스 드래곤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안쪽에 버티는 칠 번 누리천왕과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오 번 발더스 드래곤입니다. 오 번 발더스 드래곤, 안쪽 칠 번 누리천왕, 사 번 젠틀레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데뷔전 구 위를 기록했던 신예마 발더스 드래곤이 이번 경주 이변의 주인공 대활약을 펼쳤습니다. 데뷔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발더스 드래곤이 이번 경주 잠재력을 폭발시키면서 종반 직선주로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칠 번 누리천왕과 사 번 젠틀야라가 그 뒤를 따랐고 안쪽에 팔 번 나소챗이 사 위, 구 번 땡큐 대천이 오 위였습니다.